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2000년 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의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것을 가지고 설교를 할 때 요엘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된 요엘서의 내용을 가지고 그 예언이 성취됐다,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말세 내가 내 영을 부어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성령이 오신 것은 이미 말세가 시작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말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종말에는요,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종말의 끝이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 눌러 정착하려고 하지 말고 짐을 싸고 떠날 준비를 항상 해라. 세상에 정부치거나 집착하지 말고 항상 하늘을 소망하면서 살아라. 이게 종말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종말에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부어졌어요. 여러분, 성령이 부어져서 그 성령을 받는다는 거, 그것보다 더 우리 인간에게 축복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그 영이 우리 안에 부어졌어요. 엄청난 일이 우리 속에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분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겠어요? 너무나도 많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깊은 진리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무지한 우리들로 하여금 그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권능을 주세요. 우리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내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또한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다양한 신령한 은사들도 나눠주세요. 신령한 은사들, 아마 여러분 중에 그것을 체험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가지고 누리게 하십니다. 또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속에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가야 할 바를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갈 곳을 인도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그런 보혜사가 되십니다. 정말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셀 수 없어요. 우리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 가운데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성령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십니다. 모든 것이 이 거듭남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내가 거듭났다는 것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요한복음 3장 5절에 보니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또 3장 8절에 보니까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게 된다면 우리는 그냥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 교회를 다니는 사람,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얻는 사람, 기도의 응답을 경험한 사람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는 죽음의 강을 건넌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거듭나야 비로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모두가 꼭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죽음과 삶의 과정이라는 것은요, 그냥 상징이 아닙니다. 단지 그것이 신비로운 영의 세계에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우리의 오감으로 경험할 수 없다는 것뿐이지 그것은 분명히 일어난 사건이에요. 자, 이 과정을 우리가 상징으로 재현하는 의식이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는 우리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고 우리의 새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것을 고백하는 의식이에요. 우리 오늘 읽은 이 성경도 우리의 죽음과 삶을 말하잖아요. 3절 상반절에 보니까 이는 너희가 죽었고, 그리고 1절 상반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러잖아요. 자, 여기에 사용된 동사들은요, 다 아오리스트, 과거형입니다. 너희는 죽어야 한다. 너희는 다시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너희는 이미 죽었다. 너희는 이미 살았다. 과거형입니다. <coughs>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우리가 죽고 부활했다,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메시지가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가 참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죽었다, 죽었다. 여러분, 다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죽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봐요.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 중에 육신의 죽음을 경험한 사람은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위에 우리는 많은 사람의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죽음이라는 게 그냥 개과천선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냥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죽음은 내가 속했던 모든 것으로부터의 완전한 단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죽음을 정의할 때 모든 관계로부터의 단절, 이렇게 사회적으로 정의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죽으면은 모든 것이 다 제명이 됩니다. 호적에서도 지워져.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가족의 일원도 아니고 국가의 국민도 아닙니다. 유감스럽게도 교회 명부에서도 지워집니다. 그가 속했던 조직이나 모임에서 다 지워져요. 그러니까 그는 더 이상 이 세상에 그 무엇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이게 죽음이에요. 우리가 그렇다 이거예요. 우리가 원래 이 땅에 속한 자였는데 죽음으로써 그 세상과 완전히 단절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태어나서 위에 속한 자가 됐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는 더 이상 땅의 시민이 아니라 하늘의 시민이 됐어요. 우리는 더 이상 세상 나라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됐어요. 여기 3절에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음이라. 여러분과 저의 참 생명은 하나님 안에 지금 감춰져 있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 바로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진 우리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면서 성령은요, 두 가지 철저한 삶의 변화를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뭐냐? 첫째로는 세상을 떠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9절 하반절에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그랬잖아요. 또 에베소 4장 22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 벗어버려라. 다시 말해서 더 이상 옛사람으로 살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이 땅과 옛 세상을 떠나라 라고 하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그 땅과 세상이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요, 오염된 곳입니다. 죄로 오염된 곳이에요. 죄의 요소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가 소속했던 가정, 직장, 국가, 이 모든 것이 다 놀라울 만큼 죄로 깊이 물들어 버렸습니다. 어떤 죄의 모습으로 물들어 있는가? 이게 5절과 8, 9절에서 소개되고 있는데 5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또 8절과 9절 상반절 보니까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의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이게 11가지의 죄의 양상이 소개되는데요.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더러운 말, 거짓말. 무엇을 의미하는지 따로 일부러 설명할 필요가 없죠. 여러분 딱 보면 벌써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는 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죄가 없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것으로 오염되지 않는 것이 어디가 있습니까? 가정인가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은 더 이상 에덴과 같은 파라다이스가 아닙니다. 처음에는 사랑으로 출발했지만 그러나 지금은 오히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악한 정욕과 탐심, 분노와 거짓말 등등 이 11가지의 죄의 양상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기에 가정이 깨지는 것입니다. 참 그 가정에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사랑을 얻고 행복해야 되는데 오히려 거기서 가장 큰 상처를 받고 가장 불행하게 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동의 순전한 가치와 즐거움은 이제 사라지고 그저 돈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탐욕의 시장터로 전락을 했어요. 돈이 되기 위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직장이 됐다. 온갖 부정과 거짓과 속임, 악의와 비방과 혈기로 얼룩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직장의 변두리에 숨겨진 음란의 문화라고 하는 드라마에 단골로 등장하지만 드라마만 등장하는 게 아니에요. 미투 운동이 확산되다 보니까 도대체 직장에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국가는 어떻습니까? 가정과 직장 등 모든 문화를 포괄하고 있는 이 복합 집단이야말로 복마전과 같은 것이에요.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도록 주어진 정사와 권세를 가지고 국민들을 억누르고 속이고 타락시키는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그 선두에는 권력력으로 가득 차가지고 온갖 거짓과 술수, 악의와 비방으로 정치세계를 진흙탕으로 만드는 정치꾼들이 있습니다. 이 국가 집단 속에서 사람들은 민족, 인종, 지방색, 종교, 이념 등 온갖 차이를 앞세우면서 서로 분열하고 대립하고 증오하고 배제하다가 결국에는 크고 작은 분쟁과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휘말려 들어갑니다. 이것은 역사에서 수없이 반복된 일이었어요.
종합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고 그가 세우신 가정이고 직장이고 그리고 국가이지만 그 모든 것이 너무나도 죄로 오염되어 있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과 단절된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령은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셨어요. 어떻게? 죽음을 통해서입니다. 죽음을 통해서. 그냥 우리를 그 속에서 좀 변화시키고 개과천선시키고 아닙니다. 우리 죽게 하셨어요. 이 세상에 대해서 죽게 하셨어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만 죽은 것이 아닙니다. 이 죄로 오염된 세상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그것을 말하잖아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세상과 우리가 완전히 관계가 끊어져 버렸어요. 그러면서 성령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너는 이 죄로 왜곡된 세상을 쫓아서 살아갈 자가 아니다. 그러므로 거기서 떠나라 명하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찾아가가지고 제일 먼저 아브라함에게 명한 것이 무엇입니까? 네 아비, 네 친족, 네 고향을 떠나라. 떠나는 것을 명하잖아요. 우리의 신앙은 떠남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 죄로 왜곡된 세상에서 떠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세상을 섬겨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그냥 죽고 떠나는 것으로 끝이 난다면 그건 아니죠. 자, 우리가 헌옷, 더러운 옷을 벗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 다음이 있어요. 이제 새 옷을 입는 것입니다. 자, 10절에 보니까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가 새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성령이 우리를 새 사람으로 나게 하셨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에게 향하는 말씀입니다. 너는 이미 새 것이 됐다. 너는 새 사람이다. 너는 새 옷을 입었다. 그 새 사람은 여러분 하늘의 사람입니다. 더 이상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위에 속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과 구별되는 하늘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교훈과 원리와 가치로 성령은 무장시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땅에 속해서 죄와 뒤섞여버린 수많은 지식들, 왜곡된 지식들, 잘못된 지식들, 진리가 아닌 것들, 그것을 깨우쳐 주셔서 진짜 영원한 것, 진짜 하늘에 속한 것, 진짜 하나님 나라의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 참된 가치가 무엇인지를 가지고 우리를 깨우치고 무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위에 속한 사람, 하늘에 속한 사람은요, 이 세상에 대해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 전통, 문화, 이념에 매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에 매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새로운 문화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열려 있어요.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이런 자유인, 의와 거룩으로 무장한 자유인으로 우리는 다시 세상으로 보내지는 것입니다. 우리 그 자리에 그냥 앉아 있었어요. 뭐 큰 변화가 없어요. 우리 육신이 어디 떠났다 간 거 아니에요. 다시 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를 땅에 속한 사람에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변화시키더니 성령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가르치고 깨우치고 새롭게 하시더니 우리를 다시 그 삶의 자리로 세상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로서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로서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우리는 이제 새로운 관계를 갖게 되는 거예요. 세상은 더 이상 우리가 속해 있는 곳이 아닙니다. 단지 세상은 우리가 책임을 가지고 섬겨야 할 영역이 됩니다. 세상 사람처럼 세상의 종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섬겨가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 세상으로 파송되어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가정을 사역지로 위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정에 대해서 책임의식을 갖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세워가야 합니다. 분노와 혈기, 증오와 반항, 탐욕과 집착, 미움에 의해서가 아니라 순종과 공경, 사랑과 인내, 그리고 긍휼과 용서를 가지고 우리의 가족들 하나하나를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느 가족 누구도 우리의 남편이나 우리의 자식도 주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는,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숭배예요. 어떻게 보면은 바로 거기서 우리 가정에 문제가 일어났어요. 우리가 가장 사랑해야 할 분은 오직 주님이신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내 아내를 사랑해라. 내 남편을 공경해라. 내 부모를 공경해라. 내 자녀를 사랑으로 양육해라. 이것이 내가 기뻐하는 것이다. 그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 말씀대로 가족을 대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가정을 세우는 것이 성령 받은 사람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성령의 사람으로서 행복하고 은혜로운 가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가정 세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주님은요, 또 우리를 직장을 사역지로 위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모두 대부분 사람들은요, 인생의 반을 아침에 일찍 출근해가지고 하루 종일 그 황금과 같은 시간들을 직장에서 보내고 저녁에 늦게 퇴근합니다. 인생의 반을 우리가 거기서 보내는데 그 직장이 더 이상 탐욕과 부정, 음란의 온상이 아니라 노동의 즐거움을 갖고 정직을 실천하고 합당한 이윤을 얻으면서 같이 일하는 동료들을 사랑으로 섬겨서 행복한 일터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더 이상 세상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우리 주님께 하듯 성실함과 충성되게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곳에 계세요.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열심히 땀 흘리면서 일하고 위에 사람이 시킨 일을 성실하게 하려고 하는 모든 것을 받으신다 그랬어요. 그분이 받으세요. 그것을. 말없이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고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사랑으로 섬기는 그것을 주님께서 받으세요. 칭찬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몸담고 있는 직장을 우리가 정말 행복하고 은혜로운 일터로 바꿔가는 것입니다. 아울러 주님은 국가를 우리의 사역지로 위임하셨어요. 국가의 일에 우리가 관심도 없고 그것을 우리의 신앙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책임의식 없는 것, 그것은 그릇된 신앙입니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면서요, 무엇보다도 전인격적이고 통전적인 복음을 강조했어요. 그것에 따라서 공공신학적인 신앙을 강조했어요. 우리 신앙이 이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교회 안에서 교회 일 열심히 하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예요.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증거하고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특별히 죄로 오염된 이 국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세워가는 것이 신앙적인 책무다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치적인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그것을 얘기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국가의 정의 문제라든지 평화 문제라든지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 세계를 잘 보존해 환경 문제라든지 하는 것을 우리 신앙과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이뤄갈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모습으로 세워져 갈 수 있을까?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책무라 이거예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우리는 교회 정치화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과 달리 어떤 특정 정당이나 정치 이념에 종속된 자들이 아닙니다. 교회가 어떤 특정 정당이나 또는 정치인을 지지하는 것은요, 교회를 정치화하는 거예요. 그것은 교회를 땅의 것으로 더럽히는 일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사역하다 보니까 때로는 그런 요청이 들어와요. 진보당이라든지 또는 보수당에서 정치인 사무소를 이제 개설하면서 와서 예배를 좀 드려달라 그래요. 저는 그런 부탁을 한 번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제가 우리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선거철만 되면은 우리 교회 많은 후보들이 찾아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나서 그들과 대화는 하지만 절대로 우리 교인들에게 그들을 인사시키지는 않았습니다. 교회가 그릇된 정치화에 오염될 수가 있어요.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 교인들 중에 때로 제가 그동안 이렇게 가르치고 이야기하고 하는 그 중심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가운데 오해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한눈을 감고 한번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저는 다리끼가 많이 나가지고 여기 안대를 하고 다니는 일이 많았는데 한눈만 가지고 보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두 눈을 가지고 봐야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합니다. 여러분, 한쪽에 치우친 신문만 보지 마시고 반대편 쪽에 신문도 같이 보세요. 그래야지 세상이 바르게 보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그동안 한쪽 신문만 계속 봐와가지고 그것만이 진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 우리 목사님이 진보인가 보다, 보수인가 보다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두 눈을 가지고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기가 지금까지 한 눈만 가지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애꾸눈들만 있는 곳에 이렇게 저처럼 두 눈을 가지고 가면은 웬 장애인이 나타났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우리 중에는 신앙 양심을 가지고 좀 더 보수적인 눈으로, 좀 더 진보적인 눈으로 정치를 바라보고 나라를 염려하는 분들이 있죠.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당연히 보수적인 가치와 진보적인 가치를 다 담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 하늘에 속한 우리는 모두 같은 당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당이냐? 예수당에 속했어요. 예수당. 우리 모두 예수당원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때로 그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당이 좀 가까울 수도 있고 어떤 당이 좀 멀 수도 있고 이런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그건 상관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 말은 세상의 모든 정치를 우리는 상대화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나은 것이고 조금 더 못한 것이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국가 중에는요, 하나님 나라도 없고 마귀 나라도 없습니다. 좀 더 정의로운 나라가 있고 좀 더 불의한 나라가 있을 뿐이에요. 우리는 어떤 정당이나 이념에 매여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살다가 자기와 좀 다른 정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증오하면 안 됩니다. 마귀처럼 취급하는 거 정말 아닙니다. 이거는 정치를 종교화하는 그런 우를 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정치적인 확신 때문에 폭력을 행사하거나 또는 없는 가짜 뉴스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배포하는 것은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 양심을 철저하게 배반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땅에 속한 옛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과거에 서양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우를 많이 범했어요. 여러분, 근래에 일어난 발칸 전쟁이 있었잖아요. 보스니아 사태. 거기 보면은 크로아티아라고 하는 나라와 세르비아라고 하는 나라가 옛날에 다 유고연방에 속했다가 유고연방이 해체되니까 이제 서로 전쟁이 막 일어났어요. 근데 다 기독교 국가입니다. 그런데 양쪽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예수당이 아니고 크로아티아 민족당, 세르비아 민족당이 아주 충성된 당원들이 돼가지고 서로를 마귀로 여기면서 총부리를 겨눴어요. 지금은 이제 오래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제가 어디서 나온 책들을 보면은 우리가 왜 그때 그랬을까? 왜 그때 그렇게까지 증오심을 가지고 그랬을까? 하는 반성의 글들이 많이 나오지만 그 당시에는 신앙 양심이 다 마비가 돼버리고 무엇인가 뒤집어 씌워졌다. 여러분, 결국 그 밑바닥은 무엇입니까? 그럴듯한 것으로 포장이 되지만 사실은 위의 것이 아닌 땅의 지체, 다시 말하면 부정과 사욕, 분함과 노여움, 악의와 비방과 거짓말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입혀줬어요. 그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면서 세상과는 구별된 참 지식으로 무장해. 하나님 나라의 지식으로 무장해요. 자, 예를 든다면 여러분 2000년 전에 이 성경을 쓸 때 그 당시에는 세상은 어땠느냐? 인종이나 민족이나 성이나 신분에 차별을 뒀어요. 그리고 그 차별이란 것을 근거해 가지고 국가 내에 다양한 제도와 관습이 형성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이런 것들과는 정반대되는 하나님 나라의 지식을 예를 들어서 말합니다. 여기 마지막 11절 우리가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거기에는 위에는, 하나님 나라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진리라는 거 믿으시죠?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거는 정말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인종, 민족, 신분, 이 차별 주 안에서는 다 없다. 우리는 다 하나다. 한마디로 차별 없는 사회예요. 정말 파격적인 가르침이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참된 지식이라는 거죠. 오늘날 21세기에서도 이 말씀은 아멘 진리 아닙니까? 오히려 우리 시대에 이것이 옳았다는 것을 깨닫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바울은 그것을 가르쳤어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참된 지식이다. 너희는 이러한 지식으로 너희의 생각을 바꿔야 된다. 여러분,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우리를 무장시켜서 세상으로 다시 파송하십니다. 거기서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그의 주되심을 선포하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죄로 인해서 왜곡되고 병든 세상을 치유해가는 거예요. 고쳐가는 거예요. 바르게 세워가는 거예요. 가정과 직장과 국가를 그렇게 섬겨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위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우리가 같이 섞여서 살지만 결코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 하늘의 사람들이다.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 원리 쫓아서 세상 사람들이 흘러가는 그 시류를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말씀 붙들고 세상을 변화시키면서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